무형교회에서 유형교회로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성령님은 빌립에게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빌립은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의 감동이나 성령의 이끄심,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것을 생소하게 느끼거나 어려워합니다. 오늘 빌립이 성령의 음성을 들은 상황을 보며 우리 삶에 적용해서 묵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음성은 어떻게 듣습니까? 먼저 빌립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빌립은 성령 충만한 집사였습니다. 즉, 내 생각과 마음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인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삶의 주인인 것과 성령님이 삶의 주인인 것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교회에서 가난하고 힘든 성도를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 잘 모르는 성도이고 그냥 얘기로만 들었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들은 후에 지속적으로 마음 한구석에서 잔잔하게 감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려운 성도를 도와줘야 할 것 같은 마음이 작게 일어난 것입니다. 이때 내 자신이 삶의 주인인 사람은 뭘 내가 그런 성도까지 챙겨? 그럼 수많은 성도들도 다 챙겨야 되고 그럼 나도 힘들어지지. 그냥 모른 채 하지 뭐 라고 결정을 내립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내 삶의 주인인 사람은 이 작은 감동이 확성기를 타듯이 내 마음에서 점점 크게 들리게 됩니다. 너가 그 성도를 도와줄 수 있겠니? 또는 부족하지만 작은 나의 도움이라도 그 성도에게 베풀어야겠다 라는 감동이 일어납니다. 후자인 성령의 감동을 따라 순종하여 어려운 성도를 도와주는 성도는 성령의 이끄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종하는 성도는 앞으로 더 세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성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일단 빌립은 이런 집사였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감동에 귀를 기울이고 감동이 있을 때 순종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취직을 할 때에든지 배우자를 정할 때에든지 사업을 시작할 때에든지 무언가 선택을 해야 될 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시작하는 성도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얼 하든지 한 번에 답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자녀가 대학교를 지원할 때 보통 부모들이나 자녀들은 대학교를 정해놓고 기도하기도 하고 어느 대학교에 가야 할지 대학교 이름을 놓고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이 평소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던 성도도 아닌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대학교로 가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듣겠습니까? 이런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빌립에게 하신 성령님의 음성을 순차적으로 보면 우리가 앞으로 성령님의 음성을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지를 어느 정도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성령님은 갈 방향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음성을 주실 때에는 가야 할 방향부터 알게 하십니다. 예를 들면 어느 대학교에 갈 것인가를 묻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라는 방향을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의 방향을 깨닫게 되었다면 그 다음 전공은 어느 정도 알게 되는 것이고, 전공을 알게 되면 지금까지 내가 노력한 성적에 맞게 대학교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기적으로 성적보다 상위 학교에 가는 경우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인생의 방향을 깨닫고 다음 스텝을 밟을 때에도 당연히 학과 선택이나 학교 선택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향이 정해졌다고 내가 임의로 그냥 듬성듬성 인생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갈 방향에서 목적을 알게 해주십니다. 빌립이 말씀하시는 곳에 갔을 때 에디오피아 여왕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놓고 기도하고 나서 방향을 잡고 나면 그것에 보내신 목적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인생의 방향인 사업을 시키셔서 물질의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돈 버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단계로 왜 나에게 이런 물질을 맡기셨는가 하는 사명의 목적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는 이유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구제와 선교를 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는 인생의 방향을 깨달았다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사명의 목적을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묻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목적을 실천하는 삶입니다. 빌립은 성령께서 말씀하신 곳에 갔을 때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내시를 만나게 되고, 빌립은 내시가 이사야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지 못했던 예수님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성령님의 이끄심 뒤에는 복음의 사역, 사랑의 나눔, 긍휼을 베푸는 사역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셨을 때 우리 자신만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라고 갈 방향을 주시고 목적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목적을 발견했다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다른 이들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빌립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내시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내시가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도 빌립과 같아야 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성령의 음성을 들으며 이끄심을 받을 때 그 삶이 가장 복되고 행복한 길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기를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빌립의 삶을 보십시오. 성령의 일하심이 그대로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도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삶이 그대로 보여야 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 자신은 성령 충만한 성도인가를 돌아보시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인생의 방향을 찾았는지, 그 방향에서 목적은 찾았는지, 그리고 목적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금 돌아보고 결단하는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무리 찬양은 마커스 워십이 부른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라는 찬양입니다. 찬양 후에는 잔잔한 연주곡이 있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